아니 오지마. 아니 나 오프닝 찍어야 돼. 오지마. 오프닝 해야 돼. 오프닝. 저리 가! 방해하지마. 김치. 네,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깔수라고 합니다. 오늘은 커스텀 나무 모드를 들고 왔습니다. 이건 또 무슨 모드냐 하면은 또 말도 안 되게 또 좋은 모드, 극강의 사기 모드를 또 들고 왔습니다. 빠! 출발! 빠! 일단 당장에 보이는 나무가 오케이. 아 이거 고놈 참 맛있게 생겼네. 이거 나무가 맛있게 생겼어. 나무가. 오케이. 화로를 만들어줄 돌을 캐줍니다. 오케이, 돌 이 정도 캤으면 이제 올라가주면 되지. 아! 미안한데 비켜줄래? 블록을 쌓아야 돼. 그렇지. 철 하나를 바로 구워줘야 되기 때문에 화로 딱! 화로에다가 석탄 딱! 광석 딱! 그동안 뭘 하고 있냐면 먹을 거 삼겹살, 족발, 양꽃! 자, 그리고 나서 지금 우리는 주개를 만들어 놨잖아요. 근데 이 주개를 어떻게 해야 하냐면 또 나무를 캐야 돼. 아, 사실 조금 번거롭다고 얘기하면 번거롭다고 얘기할 수 있겠지만 나무를 8개 딱 해줍니다. 오케이, 나무를 8개 딱 해줬으니까 둘러. 그리고 나서 철 주개를 올려. I am block tree. 자, 이거를 이제 설치해주면 나무가 나온답니다. 한번 볼까요? 진짜? 진짜? 아! 야, 철 나무가 열렸어. 웬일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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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약간 마르지 않는 샘물을 보는 것 같은 느낌. 아! 철 풀세트. 그 다음에 굽고 있던 돼지고기. 아, 맛있겠네요. 아. 아우, 배불러. 야, 이거 철 다 쓸 일이 있을까? 야, 모루 만드는 거 정도 이외에 내가 쓸 일이 있을지 모르겠네. 모루도 솔직히 잘 모르겠다. 모루 없어도 용 잡는 거 솔직히 쉽잖아요. 그리고 이제 나무를 더 캐줘가지고 둘러줍니다. 나무를 다 둘러주고 석탄 나오면은 또 석탄 나무가 나겠죠. 열려라 나무야! 아우! 이제 횃불을 만들러 갈 이유가 없고 화로에 넣을 석탄을 따로 캐줄 필요가 없습니다. 이런 식이면. 아우! 마을 아닙니까 저거? 아, 민주를 확인할 수 있어요. 우리 주민 친구를 확인할 수 있어요. 아, 야, 주민아 반갑다. 침대 좀 빌린다. 아, 자고 일어나서 침대 하나 딱 챙겨주고 바로 가면 됩니다. 너무 맛있어 보이는 건초더미가 있기 때문에 또 두고 가는 건 또 예의가 아니겠죠. 아! Creeper한테 죽을 뻔했네. 아, 이러면 또 빵 두 세트 먹을 거 충분하죠. 그리고 저기 바로 앞에 있는 템플. 아니, 템플이랑 마을 둘 중에 하나만 있을 줄 알았는데 고맙게도 또 이렇게 사원이 있습니다. 와! 똑똑똑똑 깔수 왔어요. 내려갑니다. 아, 아주 좋아. 아, 잠깐만, 이거 밟으면 안 돼. 오케이. 과연? 아! 아, 잠깐만, 게임이 벌써 이렇게 끝나버리면 답이 없는데. 아, 너무 좋아요. 너무 사랑스러운 결과물이에요. 아.
어? 아, 다이아검 만들면 안 되는데? 멍청하게 다이아검을 그냥 무의식중으로 만들었네. 이런 식으로 난이도를 조절하네. 근데 어차피 내려가야 됐어. 왜 내려가야 되냐면 지옥 가려면 어차피 흑요석 구해야 되잖아요. 금도 찾아야 돼, 생각해보니까. 그렇지. 피글린한테 엔더 진주를 얻어내려면 이렇게 금이 나와줘야 한다. 자, 이제 금도 찾았겠다. 다이아만 나와주면 됩니다.
한평생이 지난 후.
근데 이 정도면 다이아가 안 만들어지는 것 같은데? 아, 이렇게 되면 그냥 다이아 먹지 맙시다. 지옥문 만들러 가는 게 나을 수도 있겠어. 다이아가 안 나오니까. 아! 와, 횃불 마지막이었는데. 와, 진짜 나온다 이게. 자, 일단은 그러면은 여기에서 지옥문을 만들어주자고요. 쳇! 아! 쳇! 쳇! 어? 망한 것 같은데? 아, 됐다. 완성. 자, 이제 부싯돌 뽑고 불 붙여주면 여기다가 나무를 다 둘러줍니다. 자, 그러면은 금나무가 나오겠죠. 이거를 이제 지옥에서 설치할 거예요. 이 골드나무로다가 일단 금 파밍을 싸그리 다 해줍니다. 그 다음에 이제 피글린들한테 금을 다 이제 던져주면 되는 거지. 그다음 얼마 전에 제가 또 짧은 영상에서 실험을 했지 않습니까? 얘네는 또 금괴를 줘야 아이템을 뱉어요. 금 블록을 주면 아이템을 뱉지 않습니다. 그냥 먹튀하더라고. 그렇기 때문에 금괴를 줘야 돼요. 금괴 먹어. 금괴 먹으러 가. 그렇지. 금괴 먹어. 거기서 얌전히 있어. 나오려고 하지마. 야, 너도 와라. 야, 그래. 잘 왔다, 잘왔다. 그냥 거기서 금 먹어. 아따, 애들 맞춰주기 힘드네. 야, 뭐 좀 나왔냐? 얘들아, 뭐 좀 나오냐? 좀 맛있는 거 많이 흘려야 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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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금 준 값을 해라! 노동자들이여. 돈을 줬으면 할 건 해야지. 아, 야, 밑으로 내려가, 내려가. 올라오지 마, 올라오지 마, 올라오지 마. 아니, 금을 몇 개를 먹어야 만족을 하는 거야. 자금은 충분해. 자금은 충분하니까 얘들아, 엔더 진주를 많이 싸. 얘야, 얘야, 여기 밑에 금 있다. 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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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 야, 점점 피글린이 늘어나는 모습을 여러분들은 생중계로다가, 아니네, 녹화구나. 편집으로다가 보고 계십니다. 어! 진짜 딱 한 세트 만들어준다. 와, 고맙다 얘들아. 자, 이제 작별 선물 줘야겠지? 그렇지. 고마워. Adiós. 성이 여기 있네. 아, 잠깐만요, 잠깐만. 아니, 오자마자 환영 인사를 시게 해주시네. 막대기만 주고 가십시오. 막대기만. 잠깐만. 잠깐 내려갔다 올게요. 와, 나 진짜 죽는 줄 방금. 아, 나 블레이즈 세다. 그죠? 아, 갑시다. 제작대에서 나무를 둘러주고 이제 여기에다가 다이아를 따. 다이아몬드 블럭 트리. 붐! 아, 보기만 해도 행복한 이 다이아몬드. 아주 좋아요. 아주 아주 좋습니다. 아! 갑옷 탁, 바지도 탁, 머리도 탁, 신발도 탁. 용 잡으러 갈 건데 용 어디 있을까요? 저쪽 방향에 있군요. 하필이면 또 바다네.
<gasps> 아, 됐어. 여기 뚫어 이제. 이번에 원트로다가 깨야 돼요. 예, 왜냐면 침대가 없기 때문에 죽으면 그냥 끝내야 됩니다. 답답하죠? 예, 근데 끝낼 자신이 있기 때문에 그냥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안전하게 하면 돼요, 게임은. 예. 딱 맞게 꼽았다. 자, 용접으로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찾아냈고, 찾아낼 수밖에 없었고, 찾아내야 했던 운명입니다. 예, 이제 진짜 들어가서 용 째게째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용이 드디어 저한테 뭐 하나씩 쏘긴 하네요. 좀 빡시네 게임. 붐! 자, 여기서 붐! 붐! 아! 아, 제발! 어우. 붐! 아니, 왜 다 나한테 와? 너네랑 놀고 있을 때가, 아, 아닌데. 살았다! 다행이다. 이거를 이러려고 들고 있는 거지, 아이템을. 이러려고 아이템을 들고 있는 거지. 붐! 얘만, 얘만. 그! 맞아줘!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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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짭! 짭! 용아! 하늘에서 그만 놀고 내려와! 나랑 놀아, 밑에서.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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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셔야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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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저한테 가셔야죠! 아! 오! 아, 끝났다. 끝났어. 아, 끝났네. 아, 뭐야 얘 자꾸. 아, 왜 자꾸. 나 이제 마무리 멘트 쳐야 되니까 그만 괴롭혀라. 아우. 하여튼간에 이렇게 또 게임이 끝났습니다. 이렇게 또 게임이 끝났어. 이렇게 또 게임이 끝났기 때문에 횃불로다가 알을 딱 챙겨주고 아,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가자!